대우 콘크리트 펌프카 삼십육 미터 쓰리.
펌프카 삼육삼. 응.
아, 아 모델이 쓰리 모델이라고.
응, 응.
한번 요거를 한번 작업 한번 해볼게요.
에라이촌놈 후원업체를 소개합니다. 신차, 노후차량, 특장차, 트레일러, 덤프트럭, 화물차, undercoating, sanding, 특수도장 전문업체 대성공업사. 지금 상담해보세요.
이거 난간대라고 그래야 돼요? 뭐라고 해야 돼요, 여기를? 이것도 적재함이라고 그래? 옛날, 옛날 진짜 대우차네. 다 사가지고 여기를 불어내고, 다 이거 작업복 여기 펌프카 사장님이 다 협찬해 준 겁니다.
야, 이거, 이거, 이거 종땡이도 하나 줘.
예, 협찬.
우와.
소화기랑 다 갖다 놨죠?
갖다 놨어.
예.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여기 거기 유압 호스가 있는데?
방치하고 물. 물 하나 하나 뿌려?
저런 거?
이게 잘 보란 얘기요.
어디를? 어디를? 안경 갖다, 안경 갖다 주라. 어, 안경 쓰면은, 야, 어.
줘보세요.
이렇게, 그래. 이 사 밀리미터.
빠졌지? 안 빠졌어? 그, 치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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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워. 불똥.
내봐. 내봐.
이거 올려갖고, 아, 그냥 줘봐, 이거 올려봐.
응, 그, 응. 이걸 파해요.
네, 그대로 올려봐.
어,
다 밀어봐. 네. 이거 안까지 넣어야 된다고. 그냥 여기를 이렇게 잘라내는 게 낫지 않아요?
그래도, 그래도 되고.
그냥 딱 붙여버리면 되지.
어, 이거 세트를 밀어갖고 이거 막 이렇게.
예.
그냥 이렇게 파보면.
안 그러면 우리 여기다 보다가 볼트 또 풀고 잠그고 해.
그래요. 그래요, 맞아. 그렇게 해버리면 가만히 있어봐.
예. 그리고 여기, 여기 끝에는 볼트를 체결하려고 하지 말고.
응. 아니야, 아니야. 여기 어차피 이렇게 때문에 안 돼, 베이스에서. 요놈이 이만큼 들어가게 이걸 파야 돼. 그 배째는 다 떨어졌냐고.
아니, 그게, 여기는 파내고, 여기 이렇게 붙이고,
응. 어. 응.
여기를 이렇게 따가지고 그냥 넣어버릴게요. 여기를 뭐 여기를 풀러서 하자고 이건 말이 안 되는 거고. 예. 야, 뭐 야는 멀쩡하잖아요. 그냥 여기만 따서 넣고 그 다음에 이제 붙이고 볼트 체결할 때는 볼트 체결하고. 사장님 철 브러쉬 갖고 와봐. 철 브러쉬 여기 뭐 긁어내게 그냥
어. 개새끼 들어다 못 들어 손 아파서. 아이고.
다 더 드려. 끝까지 누구요? 내가 옆에 뚫어봐요. 옆에 퉁퉁.
그래, 밑인가 봐, 그러면. 오케이.
이놈 이만큼 잘라내고 그 다음에 여기 밑에 보면 그 다이가 있는데 저 다이에다가 정확히 맞추려고 너무 깔끔하게 하려고 그러는데 <laughs> 이게 여기 안에 다이도 다 썩어버려 가지고 어찌됐든 와샤를 큰 걸로 넣어가지고 한다는데, 네, 이거 다 이렇게 잘라가지고 넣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지, 그렇게. 예.
작업은 뭐 쉬운 건 아닌데 이런 거는 또 어떻게 보면 공업사에서 해야 되는 작업이잖아요. 이게 작업 자체가. 와, 이거 되겠어요. 금성 왜 고, 골드스타를 갖고 다니는 아직도.
아니, 그 청년가 있어?
이게 작년에만 썼잖아요. 올해는 안 되지. 그게 안 돼, 안 돼. 작업 중단. <laughs> 안 돌아가게 한 거 없냐? 이렇게 해서, 아, 어디, 아, 그, 아니, 거기다 살 입히고 구멍 하나 뚫게요.
구멍도 뚫어야 하잖아.
그럼 되겠네요. 대단한 게 아니라 그냥 이게 철판 하나 씌우면 되는데 차를 이거 만드는 거지. 저 우리 소피디님이 차를 만드는 거예요.
하는 게 갖다 놓고 보자고.
아, 이거 해놓으면은 여기가 들려서 못 때워. 여기 그냥 밟아, 발로 밟- 밟아 전부 때운 다음에 얹어, 형님.
이거 떼어야 나가면은
어, 다 떼고 얹어야지.
아니, 이게 사장님 봐봐. 이 볼트자를 다 맞춰놨잖아, 우리가.
아니, 떼고 얹어야지.
여기다 떼지 마.
올라, 올라가서 저 한 번씩 눌러줘, 저 망치로.
밟아줘, 와.
때우는 자리를.
딱 하면 눌려. 백 퍼센트.
그래야 딱딱 붙어. 아, 이제 데리고 갈게. 이제 가야지. 나 이거 충전을 하고. 유행이 들고 가야겠네.
어차피 거기 하고 있을 때 바닥, 바닥 들어.
끝까지 해야 돼.
예.
뭐냐, 저, 저, 거래 면적, 그, 사업자 등록부, 그, 저거, 이메일로 달래.
그, 그 넓혀야지, 그러지.
사진 찍어서 보내라고 친구.
응.
아, 다 그냥 이메일.
아, 좀 힘들어. 그, 다 너, 이거는 이거. 젊은 사람들 사십 년 돌아가면 그냥 사십 년 거기 빼거든.
이 페인트를 칠했는데 속이 써갖고 계속 튀어요. 용접이 붙는 것 같은데 튀어.
어, 어. 와서 큰 거 하나 더 해봐.
사장님 말 그대로 겉에만 썩은 것 같잖아요. 안에도 다 썩.
그 안에가 썩었어, 속에 그려.
예.
속까지 썩었어.
다 썩었어요. 돌아가. 평와셔가 하나 큰 거 있어야 되는데. 어. 에라이촌놈 후원업체를 소개합니다. 신차, 노후차량, 특장차, 트레일러, 덤프트럭, 화물차, 언더코팅, 샌딩, 특수도장 전문업체 대성공업사. 지금 상담해보세요. 거의 마무리가 돼가는데 와샤가 없네. 이게 우리가 보면은 금방 막 할 것 같은데 그것이 아니에요. 또 이런 거 하다 보면 변수라는 게 있어가지고 요 안에 쇠가 아 완전히 막 부풀었어요. 그래가지고 용접을 하면 튀어요, 튀어. 예, 달라붙지 않고 계속 이제 지지면서 하면 괜찮은데 그렇습니다. 요거 쭉 이렇게 하고, 예, 용접을 개떡같이 붙여놨어도, 예, 아무 이상 없겠죠. 예, 한번 올라가 볼까요? 음, 자, 예, 줘봐, 그렇지. 자, 이런 데가 용접은 됐는데도 이런 데가 지금 살 붙여졌어요. 잘 붙여졌어요. 볼트만, 볼트만 조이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용접 실력은 안 되지만 뭐 이 정도 가지고 차가 이상했고 그러진 않겠네요. 딱 봐도. 아, 또 오늘 또 야간 수당 받게 생겼네.
그것도 뭘, 아니, 뭘 사다가 있는 걸로 만들어갖고 하면 되지.
이거 이거 없어, 이거. 이거
망치 줘봐. 한 번씩 딱 때려, 이렇게. 똥 뛰라고. 어, 다 들어가는데. 됐어. 이렇게 하는 것이지. 다 없으면 만들어 쓰고 그러는 것이지. 예, 자재도 많고. 자, 이제 가게. 사장님, 가스 꺼버리셔, 이제 다. 다 장가불고.
어, 그래요, 그래요.
예. 어, 이제 조일라니까. 임페가 있어요? 전기 임페가 아까.
가운데 거는 작은 거.
봐봐. 어. 내 보여줘. 맞아? 아, 조심해.
에라이촌놈 후원업체를 소개합니다. 신차, 노후차량, 특장차, 트레일러, 덤프트럭, 화물차, 언더코팅, 샌딩, 특수도장 전문업체 대성공업사. 지금 상담해보세요.